아프리카트윈 이에스 모델을 좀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좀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차량의 관리 상태도 괜찮고 어, 옵션도 괜찮게 달려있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, 브라더모터스입니다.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이천이십일 년 혼다 아프리카트윈 천백 어드벤처 스포츠 ES DCT 모델을 <laughs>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. 아프리카 트윈이 출시되고 나서 가장 마지막에 출시됐던 모델이고요. 전자장비들이 더욱더 풍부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뒤에 이에스라는 모델이 이렇게 따로 붙고요. 그 다음에 아프리카 트윈도 어, 어드벤처처럼 조금 탱크가 크고 좀 더 큰 모델을 어, 이제 스포츠라는 어드벤처 스포츠라는 모델이 따로 있는데 이 차량 어드벤처 스포츠 모델이고요. 이 차량 중에서 가장 비싼 그런 바이크다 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행거리가 한 칠천 킬로미터, 팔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그런 차량이고요. 어, 모든 소모품이 굉장히 나-, 많이 남아있고, 그 다음에 옵션 또한 굉장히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점 또한 굉장한 메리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일전에 아프리카 트윈을 구매를 하시려고 눈여겨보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아무래도, 어, 굉장히 좀 매력적인 바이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주행거리가 굉장히 뭐 적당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죠. 완전 신차급은 아니지만 준신차급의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. 혼다에서 나오는 정품 삼 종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알루미늄 삼 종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순정 안개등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라지에터, 아, 라이트 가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지비에서 나오는 핸들 가드, 그 다음에 지비에서 나오는, 어, mudguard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쿼드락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, 티피엠에스 공기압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저먼아이 쓰리에서 나오는, 어, 투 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프론트 포크 슬라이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른쪽으로 차가 넘어진 적이 있어서 핸들 가드랑 안개등, 그 다음에, 어, 상단 가드, 하단 가드, 가방에는 상처가 살짝 있는데 그 상처가 굉장히, 어, 심한 상처가 아니다 보니까 그 부분 또한도 굉장히 좀, 어, 이렇게 딱 사진으로 보셨을 때, 아, 이 정도는 충분히 좀 넘어질만 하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기스가 좀 남아있다 보니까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삼 종 박스에도 어, 데칼을 이렇게 했어요. 차량에 잘 맞는 컬러로 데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스포츠하면서도 멋있는 그런 느낌이 조금 연출이 됩니다. 어, 일단 아프리카 트윈의 장점이라고 말하면, 어, 디씨티가 처음 도입이 되고 나서 사람들이 어, 뭘 오토를 다 재미없게 라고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셨는데, 실질적으로 디씨티를 좀 타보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처음에는 좀 이질감이 생길 수도 있지만 나중에 되면은 그, 어, 굉장히 편하다. 어, 이렇게 편하면 오토바이 탈만하지. 장거리 뭐 천 킬로미터를 타더라도, 어, 굉장히 편하게 탈 수 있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편안함이 큰 목적이고, 어, 일단 뭐 기아가 있으면 뭐 바꾸면서 재미가 있긴 하겠지만 이 차량은, 어, 오토다 보니까 좀 편하게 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차량 왼쪽에 또 shift change 레버를 또 옵션으로 또 추가를 장착을 했고요. 핸들 마운트도 좀 높여놨어요. 핸들 서포트도 좀 높여놓다 보니까 아무래도 탔을 때 라이더가 이렇게 편안하게, 어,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장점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일단 요 장르에서는 아무래도 비엠더블유 지에스가 굉장히 꽉 잡고 있는데, 아프리카 트윈이 출시가 되면서 아프리카 트윈 쪽에서도 매니아층이 많이 활성화가 됐었고요. 아프리카 트윈이 엠티도 있지만, 어, 디씨티 모델이 있고, 디씨티 모델을 또 뛰어넘어서 스포츠 모델, 어드벤처 스포츠 모델이 있고, 어드벤처 스포츠 모델을 뛰어넘어서 이에스 모델이 따로 있는데, 이에스 모델은 티에프티 컬러 계기판에 터치 스크린이에요. 그래서 뭐 메뉴를 터치를 하면 어, 이렇게 인식이 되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. 프론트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전자식 서스펜션이 도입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옵션이 풍부한 그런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아프리카 트윈을 잘 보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어, 이에스 어드벤처 스포츠 이에스 모델을 많이들 탐내하시면서 매물이, 중고 매물 자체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뭐 디씨티까지는 많지만 이에스 모델은 많이 나온 차가 아니고 출고된 지도 별로 안 됐고 많이 판매도 안 되었다 보니까 이에스 모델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, 이번 넘어진 것을 감안을 해갖고 조금 저렴하게 어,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. 모든 옵션들이 거의 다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진짜로 뭐 사시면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는 그런 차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차주분께서 또 어, 엉따를 또 코민에서 나오는 엉따를 또 장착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처럼 추운 겨울에 뭐 바이크를 타시기에 엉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따뜻하게 탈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. 키가 작으신 라이더분들을 위해서 지금의 차주분께서 어, 로우 링크를 어, 장착을 해서 뒤에 시트고가 굉장히 낮아졌어요. 그리고 거기다가 또 로우 시트를 또 변경을 하다 보니까 키가 작으신 라이더분들도 편하게 탈 수 있는 어드벤처 어, 스포츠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적으로 뭐 이런 장르는 키가 커서 좀 넘사벽이다 라고 생각하셨던 라이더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. 어, 로우 링크나 그 다음에 로우 시트로 인해서 많게는 삼 센티미터 이상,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가량 좀 다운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리가 좀 짧고 키가 좀 작으신 라이더분들도 편안하게 아니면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어, 아프리카 트윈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하고요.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. 이 차량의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머플러는 순정이다 보니까 좀 정숙해요. 혼다 하면 정숙함이 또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정숙한 배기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요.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칠천오백 킬로미터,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칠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. 뭐 이 정도 키로수라고 하면은 한 뭐 준신차급이죠. 완전 새 건 아니더라도 준신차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어, 실질적으로 아프리카트윈 이에스 모델을 좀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좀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차량의 관리 상태도 괜찮고 어, 옵션도 괜찮게 달려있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차량의 판매 금액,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백사십구만 원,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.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에스오엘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.
이상 이천이십일 년 혼다 아프리카트윈 천백 어드벤처 스포츠 ES DCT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